안녕하세요, 빙설입니다. 오늘은 이제 화석알이 공, 화석섬에 에 오는 날이 이제 겨우 하루밖에 안 남았어요. 와, 시간 진짜 빨리 가네요. 아, 어, 어제쯤에 우리가 공룡, 아, 화석알을 기다리고 있었던 것 같은데, 와, 시간 참 빨리 가네요. 저는 데이노니쿠스가 제일 가지고 싶고, 그 다음으로 가지고 싶은 게 도도새. 티라노도 귀엽다. 티라노도 가지고 싶고, 근데 전 개인적으로 데이노니쿠스를 원래 좋아했고, 이번에 도도새가 너무 귀여운 것 같아요. 아, 이것도 값어치 좋은데 거래가 안 되니까 알아볼 수가 없네요. 여기가 침대라고? 섬 아니야? 그쵸, 여러분들? 음, 오늘은 이 망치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캐면 이번엔 여기서 캐볼게요. 와, 입양하세요가 아예 한글화가 되어 있는데, 럭셔리. 아직 이런 거는 안 되었네요. 다빈치 프로펠러. 아, 안 빠지는데, 그래서 오늘, 오늘 할 컨텐츠는 제가 집 만들기 했었잖아요. 아, 집에서 엘, 엘베 만들기. 그래서 오늘은 제가 열심히 모아둔 돈으로 다 쓸 건 아니고 한 백 원만 해가지고 백 원? 백 원 이하로 해서 이제 좀 꾸며야 될 거 아니에요? 좀만 꾸며보도록 하겠습니다. 집으로 출발! Let's go! 여기가 내 집이구만! 아, 집에서 나가기 눌러주시면 돼요. 이렇게. 그리고 다시 들어가면 꿀집에서도 키울 엘베 편집에서 일단 어쩔 수 없이 날 수 있는 배, 황금템이라고 하고, 그 다음에 아 황금, 황템, 황템 편집을 눌러서 grappling hook를 빼고 이제 편집에서 벽이라고 쳐주세요. 벽이라고 치시면 장벽이라고 하나가 나오는데 이거를 이제 그만 타기로 해서 엘베에다 이렇게 끼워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저는 색깔을 제가 좋아하는 파란색으로 선택하도록 할게요. 이렇게 해서 오늘은 이런 식으로 계속 꾸며볼 겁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계속 꾸미다 보면은 엄청 예쁜 엘리베이터가 탄생하겠죠. 색상을 다 맞춰주면 티가 안 나요. 살짝 튀어나온 것도. 벽! 또 들어가는 입구가 있어야 되는데 들어가는 입구를 그러면은 이걸 버리고 들어가는 입구를 여기로 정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단순 모양에 들어가시면은 블록이란 게 있어요. 수형으로 해서 잘 맞춰주시고 색깔을 똑같은 걸로 이렇게 변경해주면 누가 온지 티가 안 나기 때문에 아주 좋, 좋아요. 이렇게 하면. 그리고 문, 문도 기본 문으로 해서 색깔을 맞춰주도록 할게요. 이렇게, 이렇게 해야 자, 이렇게 열리네요. 여기 열리니까 색깔을 이런 색깔로, 그리고 또 단순 모양에 들어가 줍니다. 그리고 블록으로 이제 여기를 잘 막아주시고 문을 좀만 옮기도록, 문을 이렇게 딱 해주시면, 와, 여러분들 어때요? 완벽해 보이나요? 단순 모양에서 블록으로 일단은 대충 감싸주고 단순 모양에서 또 블록을 선택해줍니다. 그리고 나머지 이거는 단순 모양에서 벽돌 블럭을, 아, 벽돌 블럭 판매하고, 이제 여기서 날개를 해서 그만 타기 버튼을 눌러주시고 편집에서 보수공사를 해줄 겁니다. 벽 이렇게 하고 장벽, 장벽이 여기 생겼죠?
편집을 올려서 날개를 해준, 아, 해준 다음에 그만 타기를 눌러주면 이제 여기서 열로 떨어지기. 뒤로 버튼을 눌러서 여기서 또 다시 점프해 주시고 벽이라고 한 번 더 치세요. 그리고 장벽을 하나 더 설치해 줍니다. 자, 일단은 판매만 하, 판매를 할게요. 그냥. 저는 아래쪽만 이렇게 꾸며서 문, 문 유리를 하고 다시 닫아서 이제 아래쪽만 제대로 꾸며줄 거기 때문에, 그리고 이것도 굳이 유리 벽으로 안 해도 되는 게, 그냥 이것도 우리가 원래 아까 하던 그 장벽 있죠? 장벽을 이용해서 색깔을 변경해서 맘대로 하지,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떨어져서 점프를 하면은 옆으로 밀려서 이렇게 되죠. 떨어져서 점프를 하면은 옆으로 밀립니다. 아, 이거는 보수공사를 좀 해야겠네요. 보수공사를 하려면 이게 두 개가 있어야 해요. 벽, 벽을 딱 하나 더 한 다음에 이거와 똑같이 맞춰줍니다. 그리고 이렇게 해서 색상을 이걸로 바꿔주면 딱 돼요. 융! 어때요, 여러분들? 딱 되죠? 융! 타이밍 못 맞추면 아, 잘 안 되는 엘베긴 한데. 와! 자, 이렇게 살짝 옆으로 움직여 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떨어지지 않게 벽 이렇게 치고, 아, 벽이라고 치고 장벽을 여기다가 이렇게 해서 똑같이 해서 색깔을 하얀색으로 바꿔주면, 아, 약간 자, 뭐가 뭔지 차이가 안 나죠. 이렇게 하시면은 뭐 그냥 완, 완벽한 엘베 됩니다. 문 열기, 문 닫기 해서 점, 점프해가지고, 아, 아, 왜 집에서 나경이 눌러버렸지? 제가 이거는 좀 수리를 해야 될 부분 같고, 엘베 타고 다시 올라가 줄게요. 아, 여러분들 지금 안 되겠어요. 여기 안으로 들어가서 일단은 너무 안 되기 때문에 엘리베이터를 좀만 더 완벽하게 하고 싶은데 지금 바로 일단은 이거 벽을 이렇게 라고 떨어져서 앞으로, 응? 이렇게 해서 떨어져서, 왜? 왜 작동이 안 돼? 여러분들 잠깐만 기다려보세요. 문 닫기. 어? 자, grappling hook로 한번 나가볼게요. 자, 날아가 볼게요. 음. 음. 편집에서 이거를 좀 더.
아, 설마 이게 안 되겠어? 이거를 이래야 되겠어요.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안 되는데 왜 이러는 걸까요? 이거 갑자기 작동이 안 되니까 좀 뭔가 이상해요. 그러면 여기서 아 일단 여러분들 꾸미긴 꾸몄는데 작동이 안 되네요. 자, 여러분들 오늘은 이렇게 해서 엘리베이터 꾸며봤는데 아 작동이 안 되네. 왜 이러지? 아 작동이 잘 안 돼서 아쉬운데 어쩔 수 없어요. 다음엔 작동되는 모습으로 보여드릴게요. 그럼, 그럼 안녕. 그리고 월드제로 영상도 올라갈 거예요. 이제 곧. 안녕. 네네네네네네.